하루 5분 면접 완성 취업의 큰형 김태형입니다. 날이 많이 춥네요. 그죠? 이렇게 추운 날엔 따뜻한 곳에서 하루 5분 취업 완성 TV나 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라고 자화자찬을 합니다만 <laughs> 죄송합니다. 날 추워서 한 소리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답이 있는 면접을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면접에는 정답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니에요. 정답이 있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바로 실무 면접 때 전공에 대해서 질문하는 거죠. 한전 질문 중에 기출문제에 나와 있는 거죠. 한전 최대 전압이 몇인지 알고 있나요? 답은 정해져 있죠. 765kV 송전 라인입니다. 정답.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요. 한전의 실무 면접 중에는 이런 전공에 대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필기 대신하는 시험이라고 보셔도 거의 맞아요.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일단은 정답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모르면 감점입니다. 그리고 찾아서 정리를 하되 요 답변의 경우에는 좀 아쉬운 점이 있죠. 왜냐하면 아는 게 한정되어 있으니까 제대로 알고 있다는 걸 어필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어떻게 알게 됐는지 다른 내용하고 연결까지 하면 더 좋다는 얘기죠. 다른 질문 좀 볼까요? 페란티 효과는 무엇인가요? 페란티 효과는 이거죠. 송전단 전압보다 수전단 전압이 높아지는 현상을 페란티 현상이라고 합니다. 페란티 현상 방지 대책으로는 분로 리액터를 설치합니다. 요까지 하면 어때요? 아, 얘는 정확하게 알고 있구나. 이런 평가가 가능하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교류와 직류의 차이는? 교류는 전압의 승강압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직류는 전압을 일정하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의 경우에는 직류를 사용하고 수전단의 부하에 따라 승강압이 필요한 도심지역의 경우에는 교류를 사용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해남과 제주도 사이에만 직류를 사용하고 나머지는 교류를 사용합니다. 어때요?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게 평가가 가능하죠. 그래서 한전은 면접 준비하는 게 다른 공기업의 필기 준비하는 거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먼저 하셔야겠죠. 기출을 기반으로 해서 뭘 합니까? 여러분이 필기 공부할 때 공부하는 것처럼 정리를 하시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간략하게 다시 정리를 해야 돼요. 필기의 경우에는 길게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면접의 경우에는 또 장황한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첫 문장에서 깔끔하게 정리를 내리세요.
그 다음에 다른 문장에서 관련된 내용들을 추가해버리면 되죠. 결국 두괄식이라는 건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단답형이 아니잖아요. 면접 단답형은 아니에요. 면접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답변의 구성은 꼭 정리할 필요가 있죠. 그 정도만 하셔도 돼요. 사실은 이런 전공 질문이 더 쉬워요. 왜냐하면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 얼마나 정리를 잘하느냐가 승부인 거지 여러분의 가치관까지 들어갈 필요가 없으니까 어떤 의미에선 전공 질문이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시겠죠? 미리미리 준비합시다. 필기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시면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취업의 큰형 김태형이었습니다.